개똥이 산 거야?
어, 십칠만 동.
쓰레빠?
어? 뭐, 망고? 망고. 여기는 무조건 후려쳐야 돼.
먹는 거는 없다. 예.
먹는 건 없다니까?
콩카페랑 가자. 콩카페 가가지고 코코넛 커피 먹자 좀. 아씨. 오리지널 코코넛 커피.
콩카페는 여기서 한참 가야 돼. 걸어, 걸어가도 돼. 우리 예전에 걸어 다녔어, 여기.
그러니까 걸어갈 만한 거리면 걸어가도 되지 뭐.
걸어갈만 할 것 같아요.
어. 야, 코코넛 커피 한번 먹어야지 오리지널. 여기가 베트남까지 왔는데.
열쇠고리 이름으로 파준대.
얼만가 물어봐. 이름을 물어봐. 얼마. 이거 얼만가 물어봐.
어떤 걸로 할 건데? 이거 이거 이거.
이건 키고리고.
이거?
키고리 같은 거 있잖아.
그러니까 이게 다 키링이야.
어, 키링으로.
키링인데 자기 이름으로 파준대잖아.
한 사람씩 파자 이거지.
아니 그러니까 이거 종류가 있으니까 어느 걸 원하냐 가격 물어보라며.
싸면은. 어떤 게 괜찮나?
그러니까 내가 물어봤잖아. 이게 괜찮아?
어떤 키고리로 할 거냐, 승용차냐, 뭐 지키냐, 뭐 할 거를 뭐 봐야 되는 거야.
근데 형 이거 해 가져가면 또
그래, 다 알고 그냥 돈만 쓰라고.
가자.
삼만 동?
Набрал?
오천 동? 아, 오천 원.
Наташ, это
어.
아.
천오백 원? 하나 할까요, 우리?
그럼 이니셜로 해야 되겠네, 하려면.
<laughs> 그렇지.
삼만 동이면 천오백 원인데 뭐.
그럼 스펠, 스펠링 하나 박는데 오천 동 추가.
아니야, 가죽만.
오천 원 좀.
어, 한 개, 하나에.
Full name, full name 쓰려면 글자 하나당 오천 원이야. 그럼 여섯 글자면은 삼만 동 플러스인 거야.
막내는 어디 갔어?
어, 여기, 아, 여기, 아, 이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오는 거야?
아니, 철이 어디 갔어?
아니, 여기, 여기 가면 끝이야.
여기 이렇게, 여기도 있네요. 이렇게 다시 올 수 있어?
아, 이게, 이게 다야?
좀 많다니까.
아, 이게 다시 올 수 이렇게 이렇게 있어?
아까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가면 되지 뭐.
그럼 이렇게 가, 쭉 갔다가 이렇게 다시 오자.
그 안에는 식당.
콩카페 가자고.
아유, 구경하는데 얼마나 걸린다고.
이거 다 한 거라며.
저기가 끝이래. 저기 끝에서 다시 오면 되지.
No, 그러면 오케이, 바이. 구만 동, no, no, 팔만 동, no. 바로.